일라, 일라, 일라. 아, 얘 이거 찍고 먹은 동영상 찍고.
일어났습니다. 짜란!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유니버셜 go go! 와! 짜라란! 제가 드디어 봤습니다, 여러분. 너무 예뻐! 이제 저희는 입장하려고 줄을 서고 있습니다. 언니 안녕해줘. 유니버설 스튜디오 입장! 해리포터 존으로 먼저 갈 거예요. 여기 해리포터 성이 보여요! 해리포터들 입장! 아, 고드름도 있고. 아, 근데 지금 살짝 빗방울들이 떨어져요. 짠! 호그와트 성입니다. 호그와트 맞나 근데? 짠! 예쁘죠? 지금 그 해리포터 롤러코스터를 타려고 줄을 서고 있어요. 짠! 여기가 해그리드 마법사 선생님 집입니다. 진짜 퀄리티 좋다. 지팡이를 사러 갈 거예요. Let's go! 짠!
예쁘죠? 샀습니다.
더 위로 올려봐, 위로, 위로, 위로.
이제 그거 이름 뭐지, 엄마? 이거 에이전시.
포비든 저니.
포비든 저니를 타러 갈 겁니다. 여러분, 저 방금 그 저니 뭔가 그거 타고 왔거든요? 아니 근데 너무 재밌어요. 진짜 4D인데 엄청 막 엄청 롤러코스터처럼 엄청 움직이는데 진짜 재밌었어요. 아, 이렇게 예쁘게 꾸며져 있는 추러스들이 있어요. 이제 저희는 미니언즈로 가서 그 미니언즈 햄버거를 먹을 거예요. 짠! 여기가 미니언즈 버거를 파는 곳입니다. 이제 주문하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짠! 저는 이 메뉴를 시켰습니다. 귀여워.
우리 그 시행 그거 여기고 여기고. 봐도 돼. 시간 11시 30분 봐도 돼. 헐. 이따 가면서 봐봐.
지금 싱 뮤지컬을 보러 왔어요. 짠짜란. 와, 끝났는데 저는 그냥 영상으로만 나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배우분들이 다 그 뭐냐 인형 탈을 쓰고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막 공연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 너무 재밌었어요, 생각보다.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면 꼭 봐보세요. 아시죠, 언니? 이제 저희는 뮤지컬을 다 봐서 주라기 월드로 갈 겁니다. 짠! 모자 샀어요. 방금 주라기 후름라이드 같은 거 타고 왔는데 엉덩이가 다 젖었어요. 다른 분들은 다 우비를 쓰셨는데 저희는 안 썼거든요. 그래서 다 젖었어요. 짠짜란 닭다리. 이거 진짜 맛있어요. 저는 이제 원더랜드로 갈 거예요. 짜라란, 제가 원더랜드에 온 목적입니다. 헬로키티 너무 많아. 엄청 많아. 짠, 헬로키티 찐빵. 귀여워. 짠, 브라우니. 진짜 맛있어요. 이제 롤러코스터를 타려고 줄을 서고 있어요. 여러분! 저희 진짜 한 50분? 1시간 기다리고 타고 왔는데요. 너무 재밌고 진짜 이게 할리우드 드림이라는 롤러코스터인데 이게 진짜 어두운 곳에서 어두운 원통에서 이렇게 지나가지고 훅 떨어지거든요.
이게 뭔지 말해줘야지.
와, 나 훅 떨어질 때 저는 몸이 붕 떴어요. 진짜 재밌으니까 꼭 한번 타보세요. 강추! 이제 저희는 마리오 월드로 이동할 거예요. 짠! 여러분들 팔찌 샀어요. 저는 피치 공주 팔찌를 샀어요. 이제 게임하러 고고싱! 짠! 닌텐도 월드가 보입니다.
짠! 와, 퀄리티 너무 좋아요, 여러분. 와. 저희 방금 쿠파의 도전장이라는 놀이기구인가? 그거를 탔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동키콩 줄을 섰습니다. 되게 시끄러워요. 저희 동키콩 타고 나왔어요. 동키콩 엄청 빨라가지고 진짜 재밌었어요. 저희 이제 미니게임 것들도 엄청 많이 하고 해가지고 시간이 곧 문 닫을 시간이 가서 이제 숙소로 돌아갈 겁니다. Let's go! 너무 재밌었던 유니버설 스튜디오! 오늘도 편의점 털었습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이 모자가 너무 예뻐서 밥 먹으러 갈 때도 쓸 거예요. 지금 밥 먹으려고 줄 섰어요. 웨이팅이 너무 많아요. 제가 시킨 초밥입니다. 저는 회를 잘 못 먹어서 계란초밥이랑 연어초밥만 시켰어요. 짜란!
옆에다 놔야 되나 봐. Less salt, soy sauce, soy sauce, sweet soy sauce. 이건 좀 덜 짠 거다. 근데 나 안 찍으니까 나는. 필요 없어. 너무 맛있어. 세상에.
계란이 되게 달아요. 이제 숙소 와서 잠옷도 갈아입었어요. 너무 피곤해요. 하지만 좀 더 놀다 잘 거예요. 짠! 오사카 여행 2일 동안 수확한 물건들입니다. 다 갖고 싶었던 것들이에요. 이 키티 모자랑 라부부. 요거는 마법 지팡이. 이게 일본 한정인 체리예요. 짠, 이렇게 체리처럼 박혀져 있고 밑에도 이렇게 박혀져 있어요. 유니버설 스튜디오 가면 꼭 사야 되는 거여가지고 샀어요. 그 팔찌인데 미니게임 해가지고 여기에 포인트를 쌓는 거예요. 짠, 요렇게. 내일 교토 가서 뭘 또 더 살 수도 있습니다. 짱짱짱. 기상 완료! 오늘은 이 호텔에서 마지막 날이에요. 오늘은 교토로 넘어갈 거라서 빨리 준비를 해야 됩니다. <laughs> 너무 졸리다. 이빨 닦아줄게요. 좋아요.
와가지고 고치를 찾아내고.
오늘의 OOTD. 아직 머리를 안 빗었어요. 머리도 빗었습니다. 아이고. 짠! 오늘도 저는 제 최애 헬로키티 모자를 썼습니다. 화장도 끝마쳤습니다.
이제 열차 타러 go go! 호텔 안녕. 짠! 저의 아침밥입니다. 주먹밥이에요. 진짜 맛있겠죠? 지금 교토 가는 열차를 탔어요. 저희 지금 지하철 엄청 많이 타서 교토에 도착했어요. 짠! 저희가 이번에 묵을 숙소입니다. 진짜로 일본 느낌 나지 않아요? 료칸입니다. 료칸. 저희 이제 체크인하고 짐 놓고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지금 밥 먹으러 왔어요. 가정밥 같은 거를 먹으러 왔어요. 짠! 제가 시킨 메뉴입니다. 진짜 맛있겠죠? 짠! 이렇게 깨끗이 다 먹었습니다. 진짜 맛있었어요. 이제 저희는 밥을 다 먹고 도게츠교에 갈 거예요. 도게츠교가 되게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카페도 있어서 카페에서 디저트도 먹고 그럴 거예요. 지금 도게츠교 가는 지하철을 탔어요. 지하철인가 열차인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열차를 타가지고 이제 곧 도게츠교에 갈 겁니다. 저희는 아라시야마 역에 지금 왔어요. 근데 지금 주변이 너무 예뻐요. 이런 것들도 있고 되게 뭐가 많아요. 근데 이게 대체 뭘까요? 참 방금 아라시야마 역에서 나왔는데 되게 진짜 예쁜 것들이 엄청 많아요. 단 거도 진짜 많이 팔고 다른 것들 음식도 진짜 많이 팔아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지금 갑자기 너무 먹고 싶어서 모찌를 살 거예요. 맛있겠다. 짠! 맛있겠죠? 냄새가 진짜 좋아요. 진짜 맛있다.
를 찍어.
이제 다른 것도 먹으러 갈 거예요. 짠!
이런 거 뭐 사왔었잖아.
미피가 많은 곳에 왔어요. 제가 미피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너 미피 좋아하는 거 처음 알았어.
어머, 이렇게 빵 같은 미피가 있다.
미피여서 볼 거 없다.
아, 짠! 도게츠교 옆에 있는 곳인데 이렇게 도게츠교, 여기는 뭔지는 모르겠는데 뭐가 있는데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감성 있어요. 지금 언니랑 엄마랑 그 말차라떼 사는 동안 저는 기다리는 중입니다. 이제 언니랑 엄마가 그 말차라떼를 다 이렇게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이제 저는 꼭 리라쿠마 카페도 갈 거예요.
됐어, 가자.
짠! 이게 맛있어 보여서 이거 샀어요. 짠! 리락쿠마 카페입니다. 너무 귀여워요. 짠! 뭐가 되게 많아요. 귀여워. 짜자잔! 이렇게 생일 새겨진 키링이랑 이거는 그 세수할 때 쓰는 거예요. 이렇게 샀습니다. 이거 짜잔! 리락쿠마 카페에 이렇게 귀여운 밥들도 있어요. 여러분들도 만약에 오면은 이거 꼭 사 먹어보세요. 짠! 이렇게 디저트예요. 저는 이 가운데에 있는 아이를 먹을 거예요. 이제 저희는 숙소로 돌아갈 거예요. 지금 숙소 가려고 열차 탔습니다. 이제 저희 열차에서 내려서 이제 숙소로 걸어가고 있어요. 숙소 도착해서 유카타를 고를 거예요. 짜자잔! 이렇게 유카타들이 많아요. 저도 여기서 이제 고르겠습니다.
기모노 같은 건
요거를 할까요? 아니면 요거를 할까요?
어두운색? 빨간색? 이거?
아, 요게 예쁜 것 같아요. 이걸로 하겠습니다. 방으로 갈 거예요. Let's go! 짜란! 여기가 저희의 숙소입니다. 진짜로 일본 가정집 느낌 나서 예쁘지 않나요? 너무 만족 중입니다. 짱짱짱! 이제 유카타를 입을 거예요. 짜자잔! 이렇게 전신샷입니다. 이거 엄청 안 예쁠 줄 알았는데 입어보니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마음에 듭니다. 이제 온천하러 go go! 씻고 있다가 당고가 먹고 싶어서 당고를 먹으러 갈 거예요. Let's go! 언니도 당고가 먹고 싶대요. <laughs> 짠! 여기가 당고 먹는 곳이에요. 맛있겠다. 이렇게 예쁜 당고들이 있습니다. 맛있겠다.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짱이다. 이제 당고 다 먹고 이제 숙소로 올라왔는데 엄마랑 언니가 배고프다고 해서 그 일본식 카레를 먹으러 갈 거예요. 저희 이제 밥 먹으려고 나왔는데 갑자기 비가 내려요. 저희는 원래 일본식 커리를 먹기로 했는데 이자카야로 바뀌었어요. 일단 저희가 오늘 저녁을 먹을 식당입니다. 진짜 일본 느낌 물씬 나죠? 와, 바로 먹으러 가봅시다. Let's go! 짠! 이렇게 음식이 나왔습니다. 맛있겠다! 짜란!
야, 하나씩 맛보는 거 아니었어? 응. 한 개씩. 들어, 들어.
짜라란.
뭐 사진을 찍었네.
나 찍었어.
안 찍었어?
내가 찍었어. 이제 저희는 밥을 다 먹고 숙소로 돌아갈 겁니다.
머리 안 감아가지고.
진짜 맛있었어요. 짠! 오늘도 편의점에서 이렇게 샀습니다. 이거는 레이가 <laughs> 추천해준 아이스크림, 이거는 언니가 산 거, 이거는 제가 맨날 먹는 푸딩입니다. 이제 저희 진짜 마지막으로 그 탕하고 머리도 감고 숙소로 올라갈 겁니다. 저 이제 시간이 늦어서 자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good night. 오늘도 기상 완료했습니다. 오늘이 일본 마지막 날이라 아주 알차게 놀아볼게요. 짠! 오늘의 OOTD입니다. 이제 저희는 조식을 먹으러 갈 거예요. 짠! 조식 먹으러 왔습니다. 먹으러 let's go! 짠! 저는 이렇게 가져와 봤는데요. 밥은 엄마가 떠줘 주실 거고 일단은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이제 저희가 조식을 다 먹어서 체크아웃을 할 겁니다. 체크아웃 합니다. 숙소 너무 좋았는데 숙소 안녕. 이제 저희는 난바역으로 돌아가서 쇼핑을 할 거예요. 지금 열차 기다리는 중입니다. 지금 열차 탔습니다. 열차에서 내렸습니다. 이제 저희는 난바역이 아니라 신사이바시로 갈 겁니다. 신사이바시에 가서 쇼핑을 할 거예요. 저희는 지금 옷을 사려고 GU에 왔어요. GU에서 옷을 다 사고 유니클로로 넘어와서 요 예쁜 가디건을 샀어요. 이제 라피츠를 타고 공항으로 갈 겁니다. 저희 이제 열차에서 내려서 공항으로 갈 겁니다. 셔틀버스 탔습니다. 이제 진짜로 공항 갑니다. 저 이제 셔틀버스에서 내려서 공항에 도착했어요. 저는 이제 비행기를 탑승하려고 기다리고 있고요. 일본은 또 저에게 아주 좋은 추억을 만들어줬어요. 그럼 이제 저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 바이!